모르고 너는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박수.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신나죠? 그 다음에 쉬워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맞아, 맞아. 자, 한번 배워볼까요? 자, 요거 배우기 전에 춤부터 배워야 됩니다. 노, 전국의 노래 강사 중에서 춤을 누가 제일 잘 춰요? 어떻게 목소리 껄쩍지근 하시다? 접니다. 솔직히 내가 춤이 뭔지 오늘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껄쩍지근하다 대답, 대답했지? 금방 후회할 거야. 손 들어봐요. 자, 먼저 춤부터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봐봐요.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여기부터 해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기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꼴보기 싫어. 왜 꼴보기 싫냐? 선생님은 쇠가 빠지게 정성을 들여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랬는데 여러분들은 하나, 둘, 셋, 넷. 이게 뭐냐고요, 이게. 손 들어봐요. 나봐요. 일로 자빠졌다, 일로 자빠졌다. 손 올려봐요. 옆에 잡고 자빠져. 자, 봐봐요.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깨가 가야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시 한번 시작. 장래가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자, 음악 나가면 어떻게 돼? 음악 나가면. 다시. 아! 아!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넷. 둘, 둘. 하나, 둘. 둘, 둘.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나밖에 모르고 아싸 이런 느낌. 신나게. 자, 봐요. 일단 첫 번째, 나는 나밖에 모르고 시작.
나는 나밖에 모르고.
이렇게 들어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시작.
나는 나밖에 모르고.
그렇지. 그 다음에 너는 너밖에 모르고 시작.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나는 나밖에 모르고는 올라가면 안 되고 넌 너밖에 모르고만 올라가면 돼. 오케이? 그러면 리듬은 신나게 속으로 타고 있어야 돼. 저 봐봐요. 리듬을 신나게 봐봐요. 나는 나밖에 모르고. 어이, 어이, 지나가, 지나갔네. 지나갔어. 다시. 자, 다시, 다시. 준비. 하나, 둘, 시. 나는 나밖에 모르고. 둘, 셋, 넷. 너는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요, 나 좀 봐봐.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응? 자, 봐요. 리듬이 항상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알았죠? 그래서 우리 이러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스펙타클하게 시작.
그래서 우리는
똑같. 내 다리 봐봐요. 리듬이 봐봐요. 이걸 타고 있어야 돼. 정래미 어머니, 정래미 어머니. 내가 그래서 정래미가 떨어진 거야. 나 봐봐요. 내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자, 시작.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알았죠? 네. 여기 해봐요. 이쪽 팀. 자, 리듬 반. 그래서 우리는 시작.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손, 손, 손 들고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시작. 이렇게. 어, 여기 문제 여기야. 시작.
시작해주세요.
뭐라고? 시작을 안 해서 그렇다고요? 네. 별 트집을 다 잡네. 알았어. 시작. 내 차고 여기 봐봐요. 시작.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 봐봐요. 자, 시작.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육이오 사변 터진 것 같아. 자, 자 준비. 자, 처음부터 시. 나는 나밖에 모르고 둘, 셋, 넷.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자, 똑같아요. 시작. 나는 너밖에 몰랐지. 똑같아. 시작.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싸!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자, 여기 이제 봐봐요. 한 박자 쉬고 한 박자 쉬고 어디 갔냐? 한 박자 쉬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내 엉덩이를 봐야 돼. 여기서 어디 봐야 돼? 엉덩이 어디 봐야 되나? 자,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 자, 봐봐요. 봐봐요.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참 보고 살기 힘들다. 보고 있어요? 봐봐요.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이 느낌이에요. 시작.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여러분 말 타봤어요? 안 타봤어요? 말 타보신 분? 아니, 그 말 말고. 그, 그, 그 말 말고. 진짜 말. 자, 손 들어봐요. 타보, 타보신 분? 무슨 신랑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무슨 이거 신랑 얘기하고 있어서. 자, 손 들어봐요. 잠깐. 네! 진짜 말 얘기하는 거지. 그 말 말고. 자, 손 들어봐요. 자, 자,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진짜 말, 진짜 말.
시작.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시작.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신나게 하십시오. 알았죠? 자, 시작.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둘, 셋, 넷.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너무 좋아요. 그렇게 오케이? 야, 오늘 정말 마음에 든다. 우리 어머니들 정말 아주 끝내주네. 정말 육이오 세변 터진 이후 이렇게 사람들이 처음 봤다. 자, 준비 시작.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둘, 셋, 넷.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둘, 셋, 넷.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손 내밀어봐요. 저 쳐다봐요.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시작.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손 이렇게 뒤로 봐요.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시작. 다른 길을
가고 있어.
그 다음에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여기서 미치는 거죠. 알았죠? 우리 여기가 제일 미치는 부분이에요. 클라이맥스. 자, 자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준비. 준비됐어요?
네.
시작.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둘, 셋, 넷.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둘, 셋, 넷.
나는 다가서지
셋, 넷. 다른 길을 가고 있어. 하나, 둘, 시작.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어우, 미치겠다 정말. 주먹 지 마요. 짝구한테 한마디. 미치겠다 정말. 자, 봐요. 여기서 스타카토를 걸어줘야 돼. 걸어주는데 튕겨야 돼. 스타카토라는 게 튕기는 거예요. 자, 봐요. 봐요. 우리 서로 다시 만나. 절대 안 돼. 귀신 들어와 지금. 우리 봐봐요. 우리 서로 이거예요. 시작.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시작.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손 이렇게 들어봐요. 자, 그러면 먼저 이쪽으로 튕기면서 봐봐요. 우리 서로 네 번 봐봐요. 잘 봐봐요. 우리 서로 봐봐요. 잘 봐요. 여기도 잘 봐요. 포기하지 마요. 포기하지 마요. 포기하면 파마 안 나와. 자, 봐요. 봐봐요. 우리 서로 이쪽부터 시작. 우리 뭐, 시작.
서로 우리 서로.
여기가 더 잘했어. 봐봐요. 시작.
우리 서로.
훨씬 나 여기보다. 봐봐요. 시작.
우리 서로.
기가 막히게 시작.
우리 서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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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에 삐졌어. 다시 시작. 우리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서로
시작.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시작.
캄캄한 미로를.
저 보세요. 자, 입을 완전히 다물고 허밍으로 코로 당겨야 되니까 음, 시작. 헤매이네 시작. 헤매이네. 아, 이렇게 하면 멋있을 것 같아요. 알았죠? 자, 준비. 이제 박수. 셋, 넷. 나는 나밖에 모르고. 둘, 셋, 넷. 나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하나, 둘, 시작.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자, 한 번 계시고 둘, 셋, 넷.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둘, 셋, 넷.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둘, 셋, 넷.
나는 다가서지
크게 시작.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준비. 하나, 둘, 시작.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깜깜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야! 소리 질러! 없는가. 어이, 어이. 끝없는 평행선. 오예. 음 헤매이네. 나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시작. 나는 나밖에 모르고. 시작. 나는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준비. 하나 둘 시. 나는 나밖에 몰랐지. 둘. 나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박수. 자, 세게 부럽게. 둘 셋. 아직 둘 셋 넷. 서로 싶은데. 둘 셋 넷. 나는 다가서지. 여러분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깜깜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박수. 하나 둘 시작. 우리 사랑할 수는 없는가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